동국산업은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일 차 철강 제조업체입니다. 동국산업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십팔, 십 퍼센트 상승한 팔천육백팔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대비 약 삼십칠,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일 만 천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사천이백삼십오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일 삼천구백팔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동국산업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오십이, 이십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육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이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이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일 가장 많은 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가장 많은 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 점 구칠 퍼센트에서 약 오 점 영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약 오 점 칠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약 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칠천삼백칠십팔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칠천삼백육십일억 대비 약 영 점 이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사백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삼백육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백구 점 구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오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삼백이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백칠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백십오 점 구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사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. 동국산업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십사 점 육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육 점 팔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백십삼 점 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팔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사이 배에 비해 약 백십 점 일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삼 점 사삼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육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.
동국산업의 시가총액은 사천칠백팔억 사천이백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칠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육십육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십 위입니다. 매출액은 칠천삼백칠십팔억 오천구백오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삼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십팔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이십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사백삼억 육천이백칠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삼백오십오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오백육십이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오십팔 위입니다.
순이익은 마이너스 삼백이십이억 이천구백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칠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오백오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오십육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동국산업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